그러면 이거 템을 쿨감신 산 다음에 바로 덤벌 올려야 되나? 존나 어렵네. 어지럽네. 잠깐만, 이 사람 혜성의 롤? 아트랑 한 거 있나? 이거 아트록스랑 한 거지. 또 이건 템이 이상하네. 치감을 안 가? 마스터 백 판 승률 육십사 퍼센트 아트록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정신병자인가?
혼자 가진 않겠다.
풀써? 아, 꺼져!
이 군도는 한때 죽음을 모르는 생명의
이게 템이 나오는 시간을 보면 보통 오 분에 신발이 나오더라고. 아, 이게
조약돌이나 군립 한 장을 위해서
퍼스트 블러드.
대몰락이 없애버린 힘 내가 보여주겠노라.
이 새끼 헬퍼 아니야?
인간이란 감히 수많은 생명을 앗아갔겠다.
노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나 너무 못하는데? 아니, 빅토르 풀 빼고 시작했는데 mid 씨에스 차이는 왜 저래?
결코 헛되지 않다.
아, 진짜.
어째 마오카이 버프 하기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다. 아, 그냥 내가 너무 못한다. 응? 조한슨도 아트베남? 맞아요? 그 사람 뭐 밴하는지를 내가 모르겠네?
누구를 덮쳤지?
아, 왜 이렇게 깝치지? 응? 라인전 처음이게 보나? 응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끝난 목숨이다!
적 더블 킬.
어, 저거 뭐냐? 언제 갔대? 아, 쌍buff야?
여기서 파멸로 치닫는 인간들을 구경해주지.
아, 진짜 씨발.
내딛는 걸음마다
을 처치했습니다.
집 갔다 오면 아예 안 되겠는데. 아니, 하루 아예 날 잡고 공부를 해야 되나? 지금까지 내가 아예 잘못 배웠나봐, 게임을.
생명을 짓밟는 자, 내가 짓밟아주겠노라.
어? 라인전을 너무 못하겠네?
자,
이 뭐 리플레이 보면서, 응?
숲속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.
어? 맞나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올라프도 템이 약하진 않는데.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아, 이렇게 못해? 아, 그냥 개 발려버렸네. 마오카이 맞나봄? 조싸기라던데 좋은거 맞나 이거? 쟤 깨 있으면 몇 판 해달라 해야겠다.
아, 나 병신인가? 남들을 마오카이로 라인전 한 판을 못 이기고 다 지네. 오케이. 나 아트 럼블 피오라. 아트 럼블 또 뭐 있냐? 야, 너네 배팅해봐. 이거 못 이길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어? 승패. 음, 스타쿠라고 하시면 됩니다.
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잠깐만, 배당 몇 대 몇이야 승패? 야, 이십이 대 사십팔 이, 이렇게나 높다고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 때려 죽여도 못 이길 것 같은데? 이거 어떻게 이겨?
불과하다.
야, 이거 먹으러 어떻게 나가야 되냐?
산산조각 내주마.
아하, 씨. 아, 아, 씨.
결코 멈추지 않겠다.
아, 조졌네? 이건 몇 개 타고 받아 먹어야지. 아, 동템 나오면 마오카이가 이기긴 한데 동템이 나오냐고. 에?
그리고 일부러 지스는 포인트 복사인데 이거 받기만 해.
아니야, 얘 포인트 몰라.
순수함을 지키리라.
어, 이게 안 죽어? 어. 아.
퍼스트 블러드. 마무리.
아, 하나 있었으면 됐는데. 아니, 이거는, 아, 이거는 땄어도 개발린 거지. 응? 그냥 들어와 줘가지고 어떻게 운 좋게 기회가 한번 생긴 거지. 아, 이거 안 되나? 아, 마나가 없었다고 나도 밀라 했는데.
크크 빨리 칼치 당해서 너프 날아가 버려야 하는데.
아니, 봐봐. 이렇게 하려면은 덤불까지 팔백 원 있어야 되고, 마나 관리 하려면은
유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연운까지 천이백 원 있어야 되는데, 에? 이렇게 하면은 구백 원만 있으면 된다고?
유목들아, 꽉 잡아라.
아니야, 연운 시작하면 그냥 맞아 죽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방론 두 개 찍었어. 방어 육십육임. 아, 근데 도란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구리? 그냥 도란방패인가? 잠깐만, 무조건 구백오십 원 모아, 모아서 온다는 마인드.
복의 물이 내 몸에 흐.
지금 하고 있는 이게 원래 제가 하던 스타일 맞죠? 맞아도 돼. 이건 안되고, 이건 더 안되고. 아! 이게 안 죽어?
오. 오. 아. 오호. 방방 뛴다. 아하, 이거 뭔, 아! 나 구백오십 원이 나오고 해봐야 돼, 이거. 어. 어. 아니, Q가 왜 안 나가, 이거? 씨발. 아, 씨발. 야, 나는 왜 육이 안 되냐, 이거? 어? 야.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아, 육이 안 되네, 이거.
마무리.
근데 육 돼도 죽었겠다. 까비? 와드박으로 가다 경험치 하나 놓쳐서 그런가? 아, 그래도 랭크처럼 해야 되거든. 아, 이 사람 버프 되자마자 사백 점에서 바로 팔백 점 찍었지. 아니, 마오카이 안 하던 사람도 이게 잘하더라고. 아까 혜성이 뭐였지? 아니, 라인, 라인전 말고. 상대 뭐뭐함? 아이씨. 이거 먹어야 되는데? 아, 이게 안 맞아? 어, 야! 에반데요, 이거? <laughs> 까비. 아, 이거 왜 mana가 없어? 어? 아, 죽었다. 아, 죽었다, 이거. 살려줬네. 아, 이렇게 수준 차이 난다고? 점수 몇 점이야? 아.